오늘은 공지사항 몇 가지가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공지사항 뭐뭐가 있죠?
어, 뭐 여러 개가 있는데요. 우선은 이 댓글 중에서 종목을 요청을 하는데 그 우리가 댓글을 안 해준다고 뭐라고 좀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맞아요.
뭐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채널은 뭐 소통이 없는 채널이네.
음, 맞아요.
어, 근데 댓글이 이거 뭐 분석을 해다, 해주세요 뿐만 아니라 여기서 매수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어? 뭐 이렇게 물어보면 저희가 이거를 댓글을 써줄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문제가 많이 있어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세라님께서 왜 그런지 말씀해 주실 겁니다.
이게 그 굉장히 민감한 문제가 뭐냐면, 어, 제가 만약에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라고 말을 해서 어, 한 명이 보는 게 아니라 마-, 굉장히 많은 다수가 보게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 만약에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에 따라 손실이 나시는 경우가 문제가 되고요. 이런 경우에 우리나라 법에 이제 자본시장법에 위배가 됩니다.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어, 댓글을 써주거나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해주거나 일 대일로 상담을 하거나 일 대 다수로 상담을 했을 때 매수에 대한 타점이나 이런 것들이 갔을 때 서로 소통하게 되면 그런 것들이 법의 접촉을 좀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저희 돈이머니 채널이 꾸준하게 상승을 하려고 하는 걸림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은 좀 문제가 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제가 돈피디님께도 좀 유의해 주십시오. 조심하셔야 됩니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저희가 소통은 이렇게 저희가 채널을 통해서 소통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응원에 대한 댓글들도 저희가 또 밑에 댓글도 많이 달아드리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꼭 종목에 관해서, 어, 갑자기 오셔서 어, 너 좀 잘하는 것 같으니까 어, 아주 내 것도 좀 분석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실 사람이라는 게 감정이 좀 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감정인 문제를 제, 제하고 나서라도 또 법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좀 안타깝지만 어, 저희가 다른 방법을 좀 마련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또 그렇다고 저희가 이제 하트는 보내줄 수가 있는데 종목 분석해 주세요 했는데 분석은 안 해주고 하트만 보내고, 이거 매수해 해도 될까요 했는데 대꾸는 안 하고 하트만 보내고, 그러면은 거꾸로 좀 약간 갖고 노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하트 보내기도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그냥 저도 사실 다른 채널 같은 데에서 아무 뭐 질문했는데 그냥 하트만 뿅뿅뿅뿅 눌러줘.
아, 그럴 수 있죠.
아, 그럼 더 그게 기분 나쁘더라고요, 저는.
그렇죠. 약간 성의 없는 것 같고.
네, 성의 없는 것 같고.
네.
그래서 어, 하트도 못 보내고 댓글도 못 쓰고 지금 그러고 있는 상, 상황입니다. 아, 따봉은 눌러줄까 생각 중에 이건 누가 누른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예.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음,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네.
뭐 비슷한 질문인데, 뭐 밥, 솔직히 할 게 되게 많아요.
네네.
하루 종일 뭐 찾고 뭐하고 뭐 편집하고 서로가 지금 양쪽으로 둘 다 바쁜 상황인데, 물론 저희가 시간을 내야 되겠지만 뭐 사-, 이것도 일 번 질문이랑 비슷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음. 이게 일맥상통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대응을 좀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어, 더 속마음을 들여다보면은 내가 지금 사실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혹은 매수는 했는데 너무 고민이 된다. 상담을 좀 해줘라. 이 종목 좀 봐주시면 안 되냐? 영상을 찍어주시면 안 되냐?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요걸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요청을 댓글로 주시는 것들을 저희가 유심 있게 잘 봐서 이렇게 추려 놓습니다. 종목들을. 그러니까 종목들을 추려 놓은 다음에 어떻게 효율적으로 좀 전달을 할까? 또 종목을 본 다음에 분석을 해서 전혀 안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전혀 안 나오는 것들을 가지고 어, 그분을 위해서 이거는 전혀 안 나오는 차트 같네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다수가 보는 채널에서 맞는 건가 안 맞는 건가 저희가 상의를 한 끝에 오히려 하지 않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어, 여러분들이 종목을 막 이것저것 요청을 해주시잖아요. 그럼 다 봐요. 어, 보는 것 중에 어 이거는 정말 괜찮은, 괜찮은 종목이다. 차트로도 괜찮고 여러 가지 이슈들도 있고 실적도 좋은 실적이 예상이 되고 어, 너무나 좋다라고 하면은 또 그런 것들을 모아서 저희가 또 방송에 또 영상을 찍고 내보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소통하는 게 좀 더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 저희 그 충성 고객이자 그 열혈 그 공부 열심히 하시는 데프텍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그때 레몬을 추천해 주셨거든요.
음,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 그 이후로 레몬을 갖다 계속 추적해가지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예.
네네, 맞아요.
그런데 요번에 또 뭔가 테, 어저께 뭐였죠? 뭐 테이체크?
아, 테이팩스.
테이페크? 테이팩스.
Double bottom 그리고 있는, 쌍바닥 그리고 있다고.
어, double bottom 딱 그리고 어, 이거 괜찮지 않나요? 하면은 뭐 이렇게 딱 흘러, 어, 제가 봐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어때요? 딱 했더니만은 아, 뭐 그런데 뭐라고, 뭐, 뭐가, 뭐가 어땠다고요?
그러니까 결정적으로는 그냥 쌍바닥 빼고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 아무것도 없고 그게 더 내려갈지 올라갈지는 아직 모릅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피보나치 선에서의 지지선도 아니고, 근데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을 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라고 제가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돈피님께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누군가가 질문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어떤 대응하는 방식은 안 되고요, 절대로. 그리고 그냥, 그냥, 그냥 일반인들이 보는 그런 영상으로는 만들 수가 있는데 그 영상 자체도 저희가 봤을 때, 아니 제가 아니고요, 셀레나님이 봤을 때 어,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영상이기 때문에 또 일반인 다른 분들에게 또 추천하기가 좀 그래서 그 영상을 안 만든 것 뿐입니다. 근데 거기다 대고 또 댓글까지도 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좀 쓰는 게 조금 그래서 안 쓴 거니까 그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 질문이 어, 또 이런 분이 좀 있은 것 같아요. 막 계속 이런 식으로 또 소통을 많이 하세요. 그냥 좀 열심히 뭐 응원의 글을, 그러면서 뭐 요청을 좀 해주셔서 저희가 몇 개를 달아드렸는데, 영상도 만들어서 좀 이렇게 만들어서 했는데 어느 순간인가부터인가 조금 무리한 걸 갖다가 이렇게 또 요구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음.
예, 그리고 또 뭐, 뭐 예를 들면은 뭐 개인적인 뭐 이메일이나 뭐 이런 쪽으로 우리 영상 하단에 보면은 이메일 주소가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안 해줬을 때 이렇게 저희가 봤을 때는 여러 이유로 못한 건데 이게 삐지는지 그 다음부터 이 댓글에 글을 아예 안 쓰더라고요. 몇, 몇 주간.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그건 뭐 그분의 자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그래요.
음.
그러니까 여태까지 많은 사람들을 좀 많이 상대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뭐 교육이나 아니면은 뭐, 뭐 개인적으로도 만나보고 했는데 결국에는 뭐 그거 같아요. 수익을 주면 좋아하고 뭐 약간 소홀해지면은 떠나가고 그런 것 같은데, 음, 제가 이따가 맨 마지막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가장 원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셀레나처럼 차트를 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한 사람의 어떤 뭐 돌아서는 모습이나 이런 것들은 좀 안타깝기는 하지만, 어, 그럼에도, 어, 즉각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저는 꾸준히 나갈 계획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디에 댓글을 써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원래는 주간 종목 요청 사항에다가 써주세요 라고 했었는데 그 부분도 뭔가 또 저희가 이게 피드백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인 것 같아서
민감하죠. 민감한 부분이에요.
음, 그래서 이 좀 애매하긴 하는데 그 어찌됐든 그 여기저기 써가지고 막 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 영상, 이 영상 밑에다가 댓글로 달아주시면 이게 주간 리포트로 올릴 테니까는요.
음,
예, 그런 식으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가 못 해드릴 확률이 매우 높고, 그 다음에 아까처럼 뭐 좋지 않은 차트들은 그냥 패스하고, 뭐 매수 단가 이런 거 저희가 그런 거에 대해서 대응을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렇죠.
음, 그렇다고요.
네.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세레나님께서 어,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제 악플을 좀 다시는 분들이 조금 아쉬워요. 그러니까,
근데 요새 별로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아, 요새 진짜 별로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아, 다른 거는 괜찮은데 특히 뭐 관상이 안 좋다거나 <laughs> 이런 것들은 뭐 얼굴 너 헤어스타일이 왜 그, 그 모양이냐, 옷 스타일이 왜 그러냐 이런 악플들 좀 바빠서 그렇습니다. 바빠서 피곤하고 씻지도 못하고 그, 그 시간 아껴가 영상 찍는 거예요. 너그러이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진 채널의 가장 큰 힘이고 저희가 가진 채널의 가장 목표로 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차트를 볼 줄 아는 사람이 되도록 많아지는 걸 저희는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많은 교육들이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어, 돈피디님도 옆에 계시지만 돈피디님 주위 분들, 제 주위 분들도 다 차트 공부를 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예전하고는 다른 각도에서 차트를 바라볼 때 수익성에 대해서 점점 점점 높아지는 게 좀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그 과정이 손실을 보지 않는다. 두 번째, 약수익을 본다. 세 번째, 인내하고서 큰 수익을 바라본다. 이런 단계로 넘어가는데 그 첫 번째가 차트를 볼 줄 알아야 된다. 차트 흐름을 읽을 줄 알아야 된다. 근데 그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하는 게 제 채널이니까 여러 가지 종목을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을 다시 한번 리플레이를 해보면서 아, 저 사람이 왜 저렇게 대응을 하라고 했는지, 또 어, 이런, 이런 종목은 난 충분히 갈 것 같은데 왜 하지 말라고 했는지, 이런 거 잘 살펴보시면 어느 정도의 기준이 점점 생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거 뭐예요, 근데? 잠깐만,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넥타이도 아니고 뭐예요? 어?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아니, 봐봐, 이거 뭐야?
아니,
뭐예요, 이게? 어, <laughs> 진짜.
아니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가방끈인데 제가 여기, 여기, 여기 셀레나님 여기 집 근처로 이사 오면서 넥타이가 다 없어진 거예요.
아, 오늘, 오늘 왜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 아까. 이게 뭐야, 이게? 아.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야 말 안 하면은 몰라 이거 몰랐지 않아요? 그냥 이 부랴부랴 이거 카메라 가방끈으로 대체해가지고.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오만억 형님, 오만억, 오만억 형님.
에이씨.
어, 카메라 넥타이. 아, 카메라.
야 오만억이 어때서?
<laughs>
<laughs> 아, 여러분들 동그라미 아홉 개 몇 얼마예요?
아, 죽겠다. <laughs>
열, 열한 개 얼마인 줄 아세요? 오만억이 오만억.
아.
자, 마무리하시죠.
항상 저희 채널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어, 보다 더 나은 정보와 차트로 여러분들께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